분명히 연기였는데 나도 모르게 도면을 어떻게 바꿀지 고민해버렸어. 너무 오랫동안 을로 지냈나 봐.
전부 다
사탕탑의 형태는?
어서 오세요. 와서 화신탄신축제 스페셜 감주 좀 드셔보세요.
불쌍한 젊은이 같으니 다음에 이 선배님이 맛있는 거 사줄게. 손에 대단한 후배야.
이런 곳을 왜 해랑?
프레시님이 눈치채신 건 아니겠지? 사실 방금 보석에 관해서 묻고 싶었는데.
전부 다
보석에 관한 일은
내일은 선나원 쪽에 망볼 사람을 세워야겠어. 들킨 건 아니겠지?
신선한 과일, 야채 팝니다. 양도 많고 질도 좋아요.
응? 모자잖아. 세토스가 요즘 네 얘기를 자주 하던데.
이거 대풍기관 아니야? 너한테도 축제 참가를 권유하는 취미가 있나 보지?
아카데미아에 조사할 게 있어서 왔다가 네가 보이길래 인사한 것뿐이야. 하지만 너에게 흥미가 있는 것도 사실이지. 혹시 일곱 성인의 소환 해?
안 해.
그럼 다행이네.
뭐?
네가 카드 게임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
안 한다고?
네 덱은 모자란 덱이 될 거야. 모자란 덱이 될 거야.
아,
헤이!
아주 훌륭한 개그였어.
손에 손.
이게 재밌어?
아, 계산할 때 변수를 하나 빠뜨렸나 봐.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나? 아, 안녕하세요. 전 괜찮아요. 눈앞에 별이 보이는 것만 빼면 말이죠. 안 돼. 화신탄신일이 곧인데 반드시 논문을 완성해서 꽃마차 퍼레이드를 보러 갈 거예요. 네, 맞는 말이에요. 네. 아무리 작은 별도 고유한 빛을 내는 법이죠. 계속 빛을 내면 분명 누군가 봐줄 거예요. 저 다시 힘낼게요. 연산법을 바꿔봐야지. 다시 시작해보자.